구두, 옷, 화장대, 침대, 아, 인형, 거꾸로 가는 겁니다. 거울. 여기 기념품인가 봐요. 옷, 가방, 귀엽다. 슬리퍼, 인형들입니다. 우표예요. 들어가 볼래? 여기. 여기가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곳이야.
다음 주에 또 오자.
인형아, 여기 배 들어가 볼까? 엄마는 어두운 곳이 너무 좋은데? 엄마는 나이트 클럽 스타일인가 봐요. 너무 좋습니다, 여기가. 아까 들어가 본 곳. 하늘, 별들입니다. 다시 보는 겁니다, 여기. 이제 또 물이 나올 것 같아요. 기다려! 나온다! 나온다! 여기는 조형물이에요. 귀엽습니다. 아기자기해요. 아기자기, 귀여워. 천정을 못 찍었네요. 별자리 같이 너무 예쁘다. 그리고 한복, 아니, 뭐지? 아, 이거는 헬로키티 왕국입니다. 헬로키티 드레스입니다. 헬로키티 생일잔치입니다. 뭐지? 인형이다. 인형. 들어갈 거예요. 온 길을 다시.
엄마 여기 재밌어. 엄마 여기 봐봐 여기. 엄마 여기 봐봐.
위에. 이뻐요.
우리 아빠도 끌어줘. 아빠 힘들어.
아빠가 힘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는 아빠가 없습니다, 지금.
운영이 뛰어놀고 난리 났습니다. 여기는 마지막 1층. 유리벽입니다. 거울벽입니다. 오르골 모형의 살 것이 있네요. 그리고 여기 내가 또 좋아하는 곳, 라이프 스타일. 재롱 부리고 싶습니다.
이건 왜 있는?
뭐하니? 뭐해? 네, 도서관, 스쿨버스.
지아야!
스쿨버스 아닙니다. 밥 먹자, 인영아. 야, 빨리 요리해야 될 것 같다. 아까 왔던 길 이제 끝났습니다. 그릇들입니다. 슝! 키티 거울, 헬로키티 케이크. 끝!